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Summer Magic 앨범이 왔어요. 파워업이 이제 월요일에 음원이 발표가 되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왔는데 전 핫트랙스에서 하나당 13,400원에 구매했고요. 총 20장 구매했고 팬싸 응모 때문에 구매했는데 당첨돼서 금요일에 갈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말 필요 없고 아직 안 뜯어봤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한 장씩 오픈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영상들 중에 가장 인기 있는 영상이 앨범 뜯는 영상이거든요. 그러면은 오늘 포카는 얼마나 나올지. 지금 10종이에요, 일반은. 그러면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멤버별로 한 종 이상씩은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아, 물론 저야 이렇게. 누구? 포카 어딨어? 누구? 예리다. 이거 진짜 예뻐. 이렇게 같이 재미난 여름 되기 이라고 써있습니다. 이번에는 이게 무슨 팬아트 뭐 하네요. 아, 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앨범도 좀 소개를 하고 넘어갈게요. 보시면은 이번에 근데 진짜 너무 예쁘잖아요. 저는 파워업을 그날 들었어요. 레드메어 때 가가지고 둘 다 갔으니까 이미 들었는데 와, 노래 너무 좋죠. 지금 1위잖아요. 그쵸? 이번에 사진들도 그렇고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그리고 Peekaboo나 Bad Boy 같이 그런 깍 같은? 근데 이번에는 진짜 웬디가 레전드인 것 같아요. 물론 모두가 레전드지만 진짜 웬디가 너무 예쁘게 나왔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진짜. 아, 물론 항상 다들 이쁘지만 저는 아이린 사진 이 사진 정말 좋아해요. 팬싸 가가지고 근데 이번에 얼빡이 많아가지고 팬싸 날 가서 받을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아마도. 자, 이렇게 한 장을 뜯었고요. 두 번째, 벌써부터 중복이 나오면은 진짜 좀 안 좋은 징조인 거예요. 솔직히 중복은 항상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20장 샀으니까 그래 어느 정도 나오겠죠? 와, 진짜 예쁘다. 진짜 이번에 승환이 진짜 레전드. 이렇게 이제 앨범은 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냥 빨리빨리 뜯도록 하겠습니다. 좀 뜯고 나중에는 그냥 뭐라 그러지? 누구? 벌써 중복이 나오면 안 되는데. 이렇게. 그 다음 계속 그냥 빨리빨리 뜯을게요. 제가 아까 전에 집 와가지고 방학이긴 하지만 어쨌든 나갈 때가 있으니까 집 와가지고 승환이, 아, 이거 안 섞은 거 아니에요 솔직히? 물론 이쁘다 하지만 벌써 세 장이 나와버리면은 좀 징조가 좀 안 좋은데.
그 다음 누구야? 이거 조이인 것 같은데? 조이다. 와, 이쁘다. 그래도 3장, 그래도 이 정도면은 괜찮아요. 자, 빠르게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빨리. 제가 이미 흠집을 좀 내가지고 나름 뜯기 수월해요. 이거 너무 많이 나오는데 벌써? 아, 이러면 안 된다니까. 벌써 이러면 안 돼요. 지금 3장밖에 안 나왔잖아요. 적어도 한 7장은 나와줘야지 그거 할 때 편하거든요. 교환할 때. 아, 물론 교환하면 되긴 되지만 이 교환이 생각보다 힘들어요. 이거 구해가지고 또 배송도 해야 되지. 좀 번거롭단 말이에요. 아, 자꾸 똑같은 거 나오면 안 되는데. <laughs> 아, 뭐 괜찮아요. 아, 그냥 저는 포기하고 그냥 이쁘다는 생각만 하고 있을게요. 아, 조이 뒷면 안 보여드렸나? 러비들 이번 여름 레드벨벳과 함께 power up 이렇게 써있고, 자, 그럼 계속 뜯도록 할게요. 이거 이쁘죠? 예, 이게 아니 오늘 중복이 좀 유난히 좀 많은 것 같네. 괜찮아요. 뭐 항상 그랬는데. 그 다음 벌써 10장 뜯었어. 아니 거의 지금 8장 뜯었고 이게 9장째예요. 아, 제가 팬싸 한다 그랬잖아요. 이번에 팬싸가 4번째인데 그래도 항상 떨리는 건 똑같더라고요. 아, 진짜 진짜 이번에 중복 진짜 파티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여기는 좀 다른 거 나와주라. 자, 지금 웬디랑 예리랑 조인 하나씩 나왔으니까 슬기나 아이린으로. <gasps> 슬기다! 근데 아, 너무 이쁜데? 너무 덥죠, 러비들? 파워업 드리면 승리야. 아, 지금도 마지막에 슬기가 나왔어요 지금. 아, 기분 좋다. 슬기는 저번부터 이런 좀 가로 포카? 가로 포카 나오는 것 같아요. 배드보이 때 둘 다 가로였나? 기억이 잘 안 나네. 그래도 슬기 하나 나왔어요. 이제 아이린 하나만 나오면은 제 첫 1차 목표는 그래도 성공이에요. 조이. 이렇게. 아, 그래도 이 정도 중복은 괜찮아. 이제부터 시작이죠. 이제 11장째 뽑았거든요. 근데 4장이 나왔어요. 근데 어차피 20장이면은 10장을 어떻게 해야 될지. 제가 배드보이 때까지는 포카를 다 못 모았었거든요. 그래서 상관이 없었는데 지금은 이미 포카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되게 많이 나오네. 오늘은 승환이 파티인 것 같아요. 아, 그래도 괜찮아요. 그래도 아이린도 이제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저는 제 손으로 아이린이 좀 잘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누구야? 조이. 아, 근데 이거 되게 중복이 좀 너무 많은데? 괜찮아요. 뭐 그럴 수도 있지.
지금 근데 얼마 안 남았어요. 3장, 6장. 이거 포함하면 7장밖에 안 남았는데. 20장 시켜서 10장이 다 나올 수 있을까요? 옛날부터 궁금했어. 이거 슬기. 아, 근데 다른 버전 나왔으면 좋겠는데. 10종이 아닌가? 10종 맞죠? 왜 다 똑같은 거밖에 안 나오지? 같은 멤버여도 다를 게 나올 법한데. 이번에 좀 중복이 좀 너무 심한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좀 손 떨려. 슬기. 아, 진짜 이렇게 중복 많으면 안 되는데. 아, 물론 교환 구하면 되긴 되는데 그래도 좀 그렇잖아요. 지금 막심했어 지금. 아, 괜찮아. 뭐 이미 중복이 많을 건 예상했던 거니까. 자, 그러면 이제 뜯는 것만 보여드릴게요. 조이. 아, 중복 너무 많잖아. 괜찮아요. 이제 뜯는 것만 보여드릴게요. 이거 뜯고 올게요. 또 나왔어. <laughs> 이게 지금 몇 장째냐면 지금 이게 6장이 나왔어요. 너무 많은데? 이거 6장이랑 예리 이거 4장이랑 3장? 3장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4장, 아, 이거 4장 나왔네. 3장밖에 안 남았거든요. 아, 이제 조이인데, 아, 근데 솔직히 20장 샀는데 4개 나오면 좀 그렇잖아요. 그쵸? 아, 그래도 이제 좀 다른 거 좀 나와줘라. 진짜 제발. 아, 너무 에바잖아. 지금 거의 교환을 지금 6개나 구해야 되는데. 아휴, 벌써 앞길이 착착합니다. 아, 진짜 어쩔 거야 진짜. <laughs> 지금 너무 많이 났어. 아닌가? 10종이 아닌가? 10종 맞는데? 자꾸 좀 의심하게 돼요. 아, 지금 벌써 다 뜯은 거야 지금? 한 장이 남았습니다. 여긴 좀 다른 포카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제발. 진짜. 아, 근데 또 다른 거 있겠지? 아니, 또 똑같은 거 있겠지? 아, oh my god. 진짜 4장 나왔어 진짜. 아, 물론 예상하고 있었긴 했는데 이렇게 나오니까 좀 착잡하네요. 아, 괜찮아요. 6장 구하면 되지. 그래서 저는 총 이거 6장이랑 이거 4장, 슬기 3장. 제가 아직 포카 이름을 몰라요. 그리고 수양이 이거, 아, 이게 더 많이 나왔네? 이거 7장 나왔어요. 근데 중복이 너무 심하긴 한데. 여러분 잠깐만. 제가 지금까지 잘못 알고 있었어요. 포카가 10종이 아니라 5종이래요. 아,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네. 아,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었어요. 지금 한정판이랑, 아, 맞나? 5종 맞죠? 아, 내가 잘못 알고 있었구나. 이런 바보 같네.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렇게 좀 가까이서 보여드리면은 이거 6장이랑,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잘못 말하고 있었어요. 포카는 5종이 맞습니다. 6종이랑 이거 4종이랑 좀 치우자. 제가 지금 옷도 안 갈아입고 그냥 찍는 거여가지고 실기 3종이랑 수영이가 7종이 나왔어요. 아, 중복이 심할 수밖에 없었구나. 아, 제가 지금까지 좀 바보 같은 짓 하고 있었네요. 이게 맞는 거였어. 대박. 저는 이제 아이린 포카만 구하면 되고요. 아, 그래서 잘 나온 거네 그러면은. 그쵸? 아, 근데 5장, 20장 샀는데 4장 나온 거면은 뭐. 아, 근데 나와야 되는 거네 결국에는. 어쨌든 이렇게 나왔습니다. 저는 주연 포카랑 교환을 할 거니까 주연 포카를 갖고 계신 분은 옵채로 들어와주세요. 그럼 안녕. 아, 여러분 제가 포스터를 안 보여드렸는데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